임포스터. 그리고 어, 찐사랑요? 잘해라 찐사랑요. 그녀의 손에 모든 게 달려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혜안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맞습니다. 말려 먹어도 맛있고 구워 먹어도 맛있고 삶아 먹어도 맛있고 생으로 먹어도 맛있고 생긴 건 여러분을 닮은 그 녀석 옥토퍼스, 아니 어몽어스. 죄송합니다. 오늘 해볼 닉네임은 아라스기.
나 이뻐?
아니요.
너, 니값 하지 마세요.
싫은데요.
나와 이거.
쉿. 이번 판 크루원 누구보다 빠르게 가서 동선파 핑노 핑노민 핑노민파 핑노민파 여기다 보힌 핑노민 여기 위쪽 핑노민파 보힌 적어두세요. 이거 이거 중간고사 나옵니다. 핑노인파 보힌 핑노인파 보힌. 누구 하나? 어 뭐야? 뭐지? 그럼 잠깐만. 핑노힌파 보힌 핑노민파구나. 벤트 연두
보라야, 너 왜 이렇게 빨리 왔냐?
연두 경크 연두 경크요. 완벽한 추리. 이것이 동선 파악이다. 티비 동선. 좋았어. 저는 이제 해야 할 일을 다 했기 때문에 이제 미션을 좀 하겠습니다. 나머지 이제 인포는 똥줄을 타기 시작할 겁니다. 완벽한 추리 앞에서 임포스터는 점점 시리를 아니 점점 그 전의를 상실해가고 있습니다.
네.
아, 시리가 왜 나오니 이거? 어, 시리야 들어가. 어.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아까 보라색 누가 의심했던 것 같은데 일단은 원자로 하면서 가보겠습니다. 이것이 간이 큰 사람, 간도 크고 머리도 큰 사람, 그 큰 머리로 머리를 어, <laughs> 어, 하는 사람. 잉. 안녕하세요, 같이 해요. 어, 뭐지? 아, 이건가? 어, 이거 아닌데? 이거다. 잉. 아, 저 이게 너무 어려워요. 저 어렸을 때 애들 레고 가지고 놀 때 저는 못, 못 놀았거든요. 이게 맞추는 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예. 파란색 하이염, 노란색, 어, 노란색 내려가나요? 민트 올라갔고, 보라색 여기 있고. 어, 보라 이거 의심된다. 나 죽이겠다.
오! 도와줘. 얘들아 도와줘. 얘들아 빨리 따라와줘. 따라와줘. 얘들아 도와줘. 그래 그래. 완료되었습니다. 미션 미션 끝내. 얼른 미션해. 승! 완벽한 추리. 매추리. 임포스터. 그리고 어 찐사랑요? <laughs> 어 뭐야? 어 오케이 반갑고. 자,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똑같이 가만히 서 있습니다. 초록 혼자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불 꺼줘요. 같이 올라가줘요. 불 켰어요. 잘했어요. 보는 척 하면서 죽이면 안 되겠죠? 이 맵은 벤트를 가장 먼저 들어가줘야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애들을 확인해줘야 돼요. 없나? 어 있다. 안녕? 어 신고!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갈색 경크용.
어디?
어디?
갈색 원자로에서 시체 보고 그냥 가만히 있음.
보라 뭐냐 크크.
갈 경크라고?
칼 경크입니다.
야.
저 믿어주세요. <laughs> 그리고 경크할 때는 팁이 있는데 반말로 하는 것보다 존댓말로 하면 사람들이 더 믿어줍니다.
나 미션하러 왔는데 벤트에서 나오네 크크.
갈색님 너무 대놓고 죽이셨어요. 저 옆에 있는지 못 보, 못 보신 듯. 갑니다. <laughs> 갈색은 아니었습니다. 자, 이러면 이거 누르겠죠. 삼 초 남았네. 그렇지. 오 바로 불렀어. 나이스. 잘했어. 원자로 가자. 원자로. 최대한 빠르게 열어주세요. 갑니다. 최대한 빠르게. 더블 킬 하실? 어허? 어허? <laughs> 무서워서 안 하고 있어. 안 되지. 한 명 더 잡았다.
보고. 야보.
어 근데 갈색님 신고 안 하신 건 맞아요. <laughs> 신고 안 하시고 서 있었음. 트롤인 것 같아요.
오키오키 알겠어?
분홍님 배신하지 마세요. 아 잠깐만, 이러면 안 되고. 저 아니에요. 저 확실히 보여드릴까요?
보라.
보라, 확실을 보라.
아니용.
<laughs> 아니면 눈물의 벤트쇼는요?
보라야.
와 진짜 검정님 실망. 같은 편인데 쉴드 좀 쳐주지. 간다! 잘해라 찐사랑이여.
그녀의 손에 모든 게 달려있습니다.
야이.
<laughs> 안녕하세요.
보라새끼야.
네? 저 부르셨어요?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냐?
네!
야.
네?
트롤은 무슨.
죄송해요. 제가 살려면 어쩔 수 없었어요. 용서해 주시겠어요? <laughs>
게임이니 봐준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인포 누구야?
인포 검정입니다. 이건 혹시 침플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검정 죽었네? <laughs> 어, 검정님 죽으셨네? 어떻게 된 일이지? 누구 오겠다. 어, 핑크 잘하고 있네. 어, 발견! 몇 명 남았어? 오케이, 이번 턴만 잘 버티면 이기겠다.
어디?
사무실 앞 검정.
깜짝이?
일단 분은 확실일 것 같네.
오, 일단 분은 확실일 것 같음. 나이스. 알리바이 하나 나왔고.
노랑 주중에 한 명인데.
노랑 주중에 한 명인데. <laughs>
나 아닌데.
맞아. 나 미션 진짜 열심히 하고 미션 다음. 나 일 등 시민상 받아야 해.
일 등 시민상 받아야 된대. <laughs> 어, 좋아. 말 잘하는구만. 역시 혜안 구독자. 이러면 이겼죠? 한 명 죽이면 이기네요. 어서 오시고. 바로 바로 사보타지. 원자로 뛰어가라. 가라 찐 사랑녀. 너의 힘을 보여줄 차례야. 한 명만 죽이면 끝나잖아. <laughs> 너 뭐야, 동네 한 바퀴 하고 있어. <laughs> 승리. 역시 혜안 구독자 답군요. 아주 완벽한 동선. 당신 멋져요.
중태 핵 쓰지 마세요.
후퇴는 해도 되나요?
그거는 되죠.
그럼 명태는요? <laughs>
전태는?
그럼 철퇴는? 임포스터 and 보라색, 빨강, 민트, 하양. 내가 봤을 때 하양 잘하는 사람이다. 전기실 걸고 문 닫자. 어? 문 좀 열어주세요. 오케이. 어, 고치셨어요? 잘했어요. 누구 계신가요 여기? 안녕하세요? 쏙? 쏙? 이거 보는 척 킬 콜 돌리면서 사보타지 여분. 오케이 오케이. 자, 씨씨티비에 누구 있네요. 어디 봐, 어디 가요? 같이 보려고 했는데. 같이 봐요, 같이 봐요. 같이 봅시다. 호잇 호잇 하고 사보타지를 전기실 닫고 통기파 나이스. 타이밍 되게 좋은데? 기다려.
왜 안 고쳐? <laughs> 나, 나 킬쿨, 나 킬쿨이었어. 도와줄게. 검정 경크다. 검정 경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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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정이래, 검정이래. 아니, 검정이 누구야? 어, 갈색, 갈색, 갈색.
뭐하냐?
<laughs> 아니, 나 말고, 아, 나 말고. <laughs> 갈색. 아, 놀래서 잘못 말했어.
잉?
갈색이 잡았어. 나 보라랑, 보라랑 같이 봄. 보라 도와줘야 돼. 갈색이 통신기기 고치는데 죽였음.
그래, 응, 나해.
뭐하냐고 크크크.
<laughs>
검정보라면? 중퇴할까요?
아니, 갈색, 갈색 가시죠. <laughs> 아, 너무, 아, 너무 당황했네. <laughs> 어, 너무 당황했고.
바로 앞에서 죽이네, 갈색아.
나해.
그렇지, 나이스. 갈색 갑시다.
네, 할게.
당황했지만 끝까지 어, 당황을 잃지 않고 갈색을 잡는 모습. 승리! <laughs> 아니, 아니, 나, <laughs> 아니, 나, 나 혼자 자백해버렸네. 아, 쉽지 않구만. 개빡치니까 건들지 마. 저기 하양님, 왜 빡치셨어요? 뭔 일 있어요? 예? 무슨 일이에요? 예? 누가 그랬어요?
간이 크시네요.
<laughs> 예? 알려주시면 안 돼요? 예? <laughs> 어, 왜 강퇴당했어요? 예?